우리 걸로 되죠. 나중에 실질적인 것은 이제 우리 옷 느낌이고.
자, 드디어 촬영이 시작되었는데요. 그동안 전통 연기만 보여주었던 안성기 씨. 시간이 지나자 이렇게 조금씩 춤솜씨를 발휘하기 시작했는데요. 감독님이 보기엔 왠지 부족했나 보죠? 결국 오버를 하라는 지시가 떨어지고 말았습니다. 감독님의 말씀을 너무도 잘 이행하고 계신 안성기 씨. 그의 코믹한 춤 실력이 시작되었는데요.
MS대준 시청자 여러분, 지금 저희는 미스터 레이디라는 이러한 뮤지컬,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시도되는 아주 재미난 이런 뮤지컬 영화를 찍고 있습니다.
프로다운 모습으로 촬영에 임하는 모습이 참 보기 좋았습니다.
아주 열심히 좋은 영화 되도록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.
여러분들이 라이브 극장에서 보셨던 그런 뮤지컬을요, 이번에는 스크린에 영상에 담아봤습니다. 여러 감정적인 부분에서 동감하시는 부분 상당히 많은 그런 영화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 나중에 나오면 꼭 보시고요. 뮤지컬 영화를 처음으로 보시는 그런 여러분이 되십시오. 예, 감사합니다.
복고풍 정장이 너무나 잘 어울리는 안성기 씨와 붉은색 드레스를 너무도 잘 소화해낸 소찬휘 씨가 만들어가는 국내 최초 뮤지컬 영화 미스터 레이디. 현재 촬영 중이라고 하는데요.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